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월별 직업 분석 또는 직업 성향을 살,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시간은 축월의 직업 성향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 축월이라고 하면 이제 고서에서부터 그 한자를 설명하기를 이 축자라는 글자가 수갑을 찬 모양이다. 이렇게 손을 꽁꽁 묶어놓은 모양과 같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축월은 이제 대지가 꽁꽁 얼어서 닫혀있는 모양이다. 아, 또한 축월은 그 지하자원이 어, 묻혀있는 그런 시베리아와 같다. 이렇게도 설명을 합니다. 그 축월이라는 것이 닫혀있는 것이니까 그 속에 이제 많은 것이 저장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그것을 이제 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축월이라는 것이 아, 묻고 있는, 매장하고 있는 그런 자질을 만약에 파헤치면은, 예, 그걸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자원이 되듯이, 어, 축월의 자질을 개발하면 그것이 특기가 된다. 이렇게 어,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 사주에 음, 축토가 있으면 굶어 죽는 사람이 없다. 또는 어, 미련한 사람이 없다. 그래서 축이라는 글자가 매우 총명함을 어, 의미한다고 하죠. 축토는 또한 개발 가능성이 많은 그런 어, 땅, 어, 무한한 어, 자원이 묻혀있는 땅, 개발에 필요한 땅을 의미하고요. 그 개발에 필요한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축토는 창작, 뭐 창의력, 발견, 발명의 재능이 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축월은, 어, 축월에 이제, 어, 이 갑목과 신금을 축월의 유용지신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냥 유용지신이라는 의미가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설명하기보다는 그냥, 어, 축월생이, 어, 천간의 일간과 관계없이 갑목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축월에 갑목이 이제 천간에 투간되면 자기가 처한 그 환경, 축월이라는 환경에서 자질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또는 축중에 이제, 어, 갑목이 천간에 축월에 투간하면 축중에 있는 계수가 갑목을 생하는 수생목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럴 때 계수가 갑목을 생하니 때에 맞는 자기 준비를, 예, 잘한다. 때에 맞게 자기가 해야 할 바를 잘 알고 준비하는 준비력이 있어서 이 사람은 때에 맞는 준비를 하기 때문에 항상 생존 능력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어, 축월생이 천간의 갑목이 투간하면 자기 자질을 개발하고 축중의 계수로 갑목을, 어, 수생목하기 때문에 언제나 그 사람은 때에 맞는 자기 준비력이 있어서 생존 능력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축월에 천간에 신금이 투간하면 어, 축은 과거에서 온 거잖아요. 그래서 어, 신금이 투간하면 환경으로부터 음, 유업을 계승한다. 또는 과거의 전통을 계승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축월에 지지로 만약에 유금이 있어서 예, 지지에서 유축으로 삼합을 이루면 어, 이것은 또한 용으로 사용됩니다. 그러니 이 축월생 일간이 어떤 일간이든 간에 스스로의 재능과 특기를 만들어서 기득권을 가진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축월이 이렇게 유축으로 삼합을 이루면 신금과 신금이 계수를 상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 이 신금이 졸졸졸졸 나오는 예, 수원이 돼서 계수를 생하고, 계수는 또한 갑목을 예, 생하는 그런 어, 지식 습득의 유전적인 자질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축월생이 유금이 있으면 용으로 쓰이고, 이 축월이 유축으로, 이 유축은 신금과 계수를 상생하는 것이니까 지식을 습득하는 유전적 자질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축월의 조후를 살펴보겠습니다. 축월은 천간에 병화가 있으면 일단 동절의 조후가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축월에 병화가 투간되면 좋은 환경을 만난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축월이라는 엄동설 안에 따뜻한 태양과 같으니 하늘에 덕이 있습니다. 또한 아, 병화가 없다고 하여도 뭐 운이 순행을 해서 동남방 운으로 흐르면 이제 예, 좋은 인덕을 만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병화는 조후요 좋은 환경을 의미하고 동남방 운으로 흘러도 역시 좋은 인덕을 만납니다. 축월에 천간의 갑목이 투간되거나 운에서 천간에서 갑목을 만나면 어, 일간을 직업적으로 또는 사회적으로 이끌어주는 인도자를 만나는 인덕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동절생은 다 같은 내용입니다. 축월생이 지지에 인목이 있거나 운에서 지지 인목을 만나면 먹고 사는 데 도움을 주는, 예, 필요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인복이 있습니다. 자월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축월생이, 동절생이 어, 지지에 인목이 있으면 주변에서 돈도 주고 쌀도 주고 집도 사주고 생활비도 대주는 그런 사람이 있으니 인복이라고 하겠습니다. 축월에 어, 축중에 이제 지장간에서 투간하는 것을 좀 살펴보면요. 축중에서 만약에 신금이 투간하면, 예, 자기가 공부한 것에 그런 어, 자기가 공부한 것에 학급, 학습 효과를 누릴 수 있고 전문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가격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익힌 것에 부가가치가 높은 그런 사람이 됩니다.
축중에서 계수가 투관하면 말이나 글에 뛰어난 재주가 있어서 이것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 글 재주이니까 지적 능력을 사용하는 그런 직업 성향을 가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어 팔품, 아 그냥 예, 월령에서 자축의 월령은 이제 항상 윤리나 도덕이나 철학이나 이런 감성적인 사유 또는 인문학적인 사유를 매우 중요시 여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천, 천간의 축월생이 어떤 글자가 투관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직업적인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어, 축월생이 천간에 을목이 투관하면 이제 상담이나 설득력이 뛰어나고요. 강연하는 능력이 있고 설득이나 설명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영업, 영업력이 있고 또는 소통력이 뛰어나고 사람 간의 사람을 구제하는 그런 일을 잘 할 수 있고요. 또는 사람을 구휼하는 분야에도 적성이 있습니다. 천간, 축월의 천간에 정화가 뛰어나면 이제 정화는 네, 어, 이과적이고 어, 물리적이고 수리적입니다. 그래서 수학이나 물리나 금융이나 이 분필, 이 데이터, 또 리서치, <laughs> 네, 그냥 한글로 쓰겠습니다. 리서치 분야, 예. 그리고 또한 뭐 정화가 아, 재무나 금융이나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해서 뭐 회계나 재무나 세무나 어, 금융이나 이런 쪽에 수학적이거나 수리 분야에 어, 전문적인 성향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성향을 드러내서 직업에 종사하는 경향이 있다. 천간에 아, 기토가 투관하면 이제 기축형, 여기는 을축형, 정축형, 기축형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축월에 기토가 천간에 투관하면 부동산 개발, 자원 개발, 이제 축월이 지, 무한한 지, 지하 자원을 아, 품고 있으니까 자원 개발, 뭐, 어, 지질학, 광물 개발, 뭐 이런 것들에 종사하기도 하고요. 또는 박물관 어, 등의 공공, 어, 공공공간 어, 분야, 공간을 활용하는 분야에 적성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축월생이 천간에 신금이 투관하면 신축형 이렇게 말하는데요. 정규적인 과정을 어, 학위를 가지, 거치거나 아니면 교육과정 또는 뭐 국가자격증을 소지하거나 지적재산권을 가지거나 또는 이제 창작 분야에 그런 적성이 있습니다. 축월생이 천간에 계수가 투관하면 계축형인데요. 그럼 이제 계, 계수가 투관하면 교육 분야에 많이 종사하고 창작하는 분야, 작가 또는 이제 어, 계축하면요, 동절이니까 수질 연구하는 분, 수자원 연구 또는 농어촌에 있는 그런 어, 농어촌 농업개발 연구 또는 생물 연구 분야, 이런 분야에 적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축월의 직업 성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지지에 대해서 다시 좀, 어, 설명을 드리면, 어, 우리가 타고난 월령의 지지는 항상 아, 음양의 배열을 이루면 타고난 환경이 유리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자부터 하면 자축 하면 자가 양이고 축이 음이죠. 그러면 이제 자축이 사주에 자월이나 축월생이 자축을 이루면 우리는 이것이 음양의 배열을 갖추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이렇게 음, 월지를 기준으로 음양을 다 갖추고 있으면 음양의 배열을 이루면 타고난 환경이 유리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를 두 가지 글자를 월지를 기준으로, 월지를 기준으로 이 두, 두 가지 글자를 갖추고 있으면, 어, 일간의 타고난 환경이 유리하니까 일간은 환경에 적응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게 양이잖아요. 그래서, 어, 월지 중에 자, 인, 진, 오, 신, 술, 은 양의 지지죠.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다른 지지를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럼 음의 지지인 축, 묘, 사, 미, 유, 해라는 지지는 음의 지지이고 이들은, 어, 다른 지지에 흡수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의 지지, 자, 인, 진, 오, 신, 술은 다른 지지를 흡수할 수 있다. 음의 지지인 축, 묘, 사, 미, 유, 해는 어, 다른 환경에 흡수됩니다. 그러면 지지 환경의 중심은 흡수력을 가진 이 양의 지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흡수력을 가진 지지는 배합을 이루면 환경이 더욱더 유리하고 좋지만 만약에 배합을 이루지 않고도 자축 중에 자가 없어도 자라는 양의 지지는, 어, 자기가 배합을 이루지 않고도 다른 지지에 흡수하지 어, 않고 흡수되지 않고 단독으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배합을 이루지 않으면 굉장히 스스로 개척하고, 어, 고생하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축을 이루면 이렇게 음양의 배열을 이루면 타고난 환경이 유리하고 나는 환경에 적응해서 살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배열을 이루지 못하였다. 타고난 자기 원령의 배열을 이루지 못하면 이제 스스로 개척하며 살아갈 수 있지만 자라는 양의 지지는 단독으로 활동을 할 수가 있지만 흡수되는 지지 축, 묘사, 미유, 해가 양의 지지를 갖추지 못해서 음양의 배합을 이루지 못하면 이제 흡수되는 지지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자기 스스로 단독으로 활동할 수 없기 때문에 다른 지지에 흡수되어야 어, 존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축월 같은 경우는 어, 역행을 하면 어, 자축으로 어, 흡수되고 순행하면 인묘로 흡수되어서 자기의 본래에 타고난 것보다 자기가 어, 만나는 지지에 흡수되는 경향이 있다. 이것은 음, 좋다 나쁘다의 의미를 떠나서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냥 음양의 성질의 차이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축월이 자수를 만나서 이루면 예, 자축의 어, 환경적인 어, 영향을 받아서 그쪽의 직업을 추구를 하게 된다 이거죠. 또는 음, 인을 만나서 어, 이렇게 흡수되어야 효율적인 환경을 만나게 됩니다. 자나 인을 못 만날 수는 없지만 음, 만나지 못한다 그러면 이제 불리한 환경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또 예를 들어서 이제 축월이요. 축월이 뭐 어, 배합을 이루지 못한 상태에서 사주에서 오미를 만나면 월지가 축미로 상충을 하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혹 정화가, 정화가 천간에 투간하면 오미하고 어, 정화가 어, 투간하면 이제 정반대 계절의 배합을 이루고 있는 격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 정화가 투간하고 축이 오미를 만난다. 그러면 이제 어, 음, 사주의 일간 중에서 뭐 이렇게 오미의 계열은 뭐 경영, 재무, 회계 그런 직업 분야의 활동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지가 이렇게 배합을 이루는가 또는 삼합을 만나는가 또는 방합을 만나는가에 따라서 직업 성향이 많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사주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굉장히 예, 굉장히 훌륭한 사주인데요. 이제 이 사주는 아주 우수한 분이고 굉장한 노력형이고 사주에서 배울 점이 많고 또 정신력도 뛰어난 분이라 아, 존경할 만한 그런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얼핏 보시면 어, 재다신약 인해 또는 뭐 재극, 인 이렇게 해서 잘못 판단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제 이분의 사주를 가지고 월지 중심의 감명을 한번 월지 중심만 감명을 해보겠습니다. 축월생으로 났는데 자가 없으니 자축의 배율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러면 음의 월지 축월은 흡수되는 지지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 사주가 여자분인데 양의 해에 나셨으니까 역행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흡수되는 지지인이 역행하여 자축에 흡수가 됩니다. 그럼 이제 지지에서는 어, 축중의 계수가 예, 갑목을 생합니다. 그러면 이제 자축 월령의 자축 배합의 축중의 계수가 이 갑목을 생하면 때에 맞게 자기 준비를 잘 한다. 때에 맞게 자기 준비를 잘 하니 당연히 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때에 맞게 자기 준비를 늘 하니 생존하는 능력을, 아, 생존하는 능력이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또한 이제 유축으로 또 삼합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럼 조금 전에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축월이 유금을 만나서 유축이면 어, 신금이 계수를 생하는 수원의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유축으로 뛰어난 수원을 갖추고 있는 분이신 거죠. 그리고 천간에서 이제 계수와 갑목이 어, 여기는 축중의 계수가 갑목을 키우면서도 천간에 이렇게 계수와 갑목이 드러나면 예, 때에 맞게 자기 준비도 열심히 하지만 또한 어, 치열한 천간에 투간하였으니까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실력 검증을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실력 검증을 받으니 이 사람은 경쟁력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clears throat> 또 축월이 유축으로 이렇게 삼합을 이루고 있으니까 이것은 용입니다. 그래서 용으로 사용됩니다. 여러분, 삼합은 예, 월지를 기준으로 삼합은 용으로 사용, 사용되고 방합은 예, 체로 사용된다. 그래서 삼합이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재능, 직업적인 재능, 직업적인 특기를 만들어서 지적재산권을 얻어서 기득권을 가지고자 하고, 방합이 있는 사람들은 이것은 체이니까 자기가 소속이나 자기의 어, 환경에 의지해서 환경의 덕을 입어서 환경에 소속해서 직업 성향을 추구하고자 합니다. 이분은 유축으로 방합이니까 음, 자기의 재능과 특기를 만들어서 지적인 어, 기득권을 가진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분은 어, 의사입니다. 서울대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축의 삼합은 신계를, 신금이 계수를 상생하므로 이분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식 습득의 유전적 자질을 가지고 태어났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또한 이제 천간에서 경금과 계수도 상생을 하지요. 그럼 이제 이분은 신금과 계수의 상생뿐만 아니라 경금과 계수의 상생으로 자신의 가치를 경금이 계수로 계속 계수를 생할 테니까 오래오래 자기의 가치를 유지할 것이다. 계속 실력을 높이고 가치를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묘지월이 방합이, 아니, 죄송합니다. 묘지월이 삼합이 되면 이건 이제 개인의 재능이 예, 됩니다.
또한 이제 일간 갑목이 진토를 만났죠. 진토를 만나서 갑목 자체의 어, 체인, 예, 인묘진의 진의 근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갑목이 인묘진의 근을 얻고 계갑이 있으면 수재다, 이런 예, 설명이 있습니다. 계갑이 있으면 수재고 갑병을 만나면 갑병이 있으면 과거 급제 등고한다, 이렇게 설명을 하니까 이분은 이제 사주 자체로 어, 수재인 사주이고요. 병화를 만났으니까 갑병을 이룬 것이죠. 그래서 운에서 갑병을 이십 대 중반에 이루었기 때문에 이제 서울대 병원에 의사로 합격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축월이 상충은 없습니다. 그래서 상충은 없으니, 어, 환경을 벗어나거나 자기 환경에서 다른 환경으로 옮겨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주, 어, 되게 훌륭한 그런, 음, 의사 선생님의 사주를 네, 지지만 중심으로 설명을 하였습니다. 이 사주는 공부할 게 많아서 다음에 한번 다시 예, 갑목 사주 감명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